안녕하세요. 요정 실시간 키날입니다. 다이어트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다들 아침 뭐 드셨나요? 전 비빔국수 먹었습니다. 헐, 진짜? 생일 축하행. 선물? 무슨 선물? 아, 뭐야. 장난치지 말고. 응? 진심? 아하, 우리 사이가 뭔데? 잘 알고 있으면서 왜 그래? 상식적으로 반모한 지 하루 만에 생일 선물로 아이폰 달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? 그게 아니라 요구를 하더라도 말이 되는 선에서 요구를 해야지. 너 같으면 들어줄 거야? 진짜? 그럼 나 생일 얼마 안 남았는데 노트북 사주면 안 돼? 나도 마찬가지야. 아까는 사주고도 남는다며. 너도 막상 요구 받으니까 못 들어준다고 거절하잖아. 얼마 차이 안 날 텐데. <laughs> 그리고 아이폰도 충분히 비싸단다, 로라야. 생일을 무시하다니 내가 언제. 과대해석하지 마. 가족 사이에도 그렇게 큰 선물은 자주 안 줘. 아, 진짜 말이 너무 안 통한다. 미안한데 그럼 반박할게요. 이제 더 이상 반모자 아니시니까요. 저희 완전 모르는 사이입니다. 더 이상 저한테 생일 선물 요구하지 마시고요. 아니요. 이게 장난으로 보이세요? 이미 반박했고요. 이제 아는 척 그만해주세요. 차단까지 해버리기 전에요.
아하, 감티님이야말로 뭘 믿고 그렇게 제 실시간에서 시청자분들께 시비를 걸고 다니시는 건지. <laughs> 오셨어요라뇨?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보고 있었는걸요? <laughs> 그나저나 이렇게 비겁한 사람은 처음 보긴 하네요. 비겁하신 줄만 알았는데 눈치도 되게 없으시네요. 본인 이야기인 줄 모르시고. 이렇게 비겁한 사람 본다는 거 님이라고요, 님. 감티님. 왜 굳이 굳이 들어오셔서 제 시청자분들께 시비를 거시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요. 아까 감티님이 되게 좋은 해결책 주시지 않았어요? 실시간에서 분위기 망치는 사람들은 다 차단해버려야 한다고. 차단하겠습니다. 좋은 조언 감사드려요. 아니에요. 감히 제 시청자분들께 시비를 걸다니. 알지. 너가 알려줘서 방금부터 알았지.
내 것도. 크크, 나 100점 각인데. 근데 나 분명 다 맞게 썼을 텐데 자꾸 옆에서 찍찍 긋는 소리가 들리는 건 기분 탓인가? 어? 뭐야, 나 왜 다 틀렸어? 나 이거 근데 틀리게 쓴 게 없는데? 뭐가 틀린 거야? 무슨 소리야? 잘 보면 볼수록 더 틀린 게 안 보이는데. 뭐? 이게 어딜 봐서 B야. 누가 봐도 D로 썼는데? 너야말로 눈 크게 뜨고 다시 봐. 그럼 일단 이건 넘어가고 다른 건 왜 다 틀렸는데? 와, 너 진짜 못됐다. 친구 성적 깎기에 진심이네. 선생님, 저 틀린 게 없는데 김현수가 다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틀렸다고 표시해놔서요.
제가 쓴 D가 B로 보이고 E가 A로 보이고 K가 H로 보인대요. 근데 제가 글씨를 애매하게 쓰지 않았다고 생각해요, 저는. 화이트 자국도 없는데? 홍유린이 당선됐음. 몰랐는데 공약도 엄청 좋고 엄청 마인드가 바른 것 같더라. 1학기 때도 그랬나? 와, 줄 짱 기네. 야, 나 영어 단어장이라도 가져야겠다. 기다려. 와, 다 떡볶이 먹으러 가서 아무도... 응? 뭐하냐? 잠깐 뭐 가지러 온 건데 그건 그렇고 넌 물건 훔치는 걸 그렇게 당당하게 말하니? 당연히 쌤한테 말해야.
야, 얘가 애들 에어팟 훔치고 있었어. 에이, 착한 척이지. 어쨌든 다행이네.